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수원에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도심형, 거점 1월 수목원과 바로 옆에 붙어 있는 1월 공원 저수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수목원 입장료는 유료입니다. 주소는 수원시 장안구 1월로 60일, 지하철 이용시는 1호선 성균관대역 2번 출구, 버스 27번 타시면 되겠습니다. 운영 시간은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5시 까지입니다. 1월 공원 저수지는 입장료 없습니다. 수목원 바로 옆에 있는 1월 도서관 앞으로 약 3분 정도 걸어가면 은 저수지 산책로가 나옵니다. I saw the light on the night that I passed by her. I saw the flickering shadows of love on her blinds. 정말. 정말 내, 내, ok> 영상을 보시면서 음악 감상도 해보세요. Like a slave that no man could free at break of day when that man drove away. I was waiting. I crossed the street to her house and she opened the door. She stood there laughing. I felt the night 목원과 롤 공원은 바로 그 자리 있습니다. 처음 봤던 순간부터 이 노래는 시작되고 있었어. 첫눈에 반한다는 느낌, 이런 거였어. 널 닮은 별 하나, 그 아래 손잡은 너와 나. 만 있으면 돼. 이 세상 무너진대도 난 너를 사랑할.